안녕하세요. 특가요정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을 위한 최고의 특가 상품들을 준비했습니다. 이번 추천 순위는 쿠팡 리뷰를 바탕으로 선정했으며 특가요정만의 신뢰성과 활력을 더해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일 분 내외로 제작되어 빠르게 구매 결정을 도와드릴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모두 믿을 수 있는 상품들로 쿠팡의 판매 데이터와 사용자 평점을 참고해 신중하게 선정했습니다. 가성비 좋은 제품들로만 구성했으니 쇼핑에 참고해보세요. 열 개의 추천 상품 중에서 선택이 어려우시다면 삼 위부터 일 위까지의 제품을 중심으로 비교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상품 가격은 업로드 시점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추가적인 카드 할인 혜택도 확인해보세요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품 사용 후 만족하셨다면 다음에도 특가요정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더 나은 제품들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